차갑고 스산한 삼동의 계절이 끝나고 입춘 우수가 지나 이제 새로운 봄의 문턱에 다다랐구나. 따스한 햇살이 동녘 창문을 두드릴 때 두 사람만을 위한 맛있는 아침 식사를 준비해 보렴. 두 사람 오랜 날 아리따이 사랑하고 있는 동안은 말이야. 너희 두 사람이 함께하는 모든 날들이 복되고 행복하기를 바라며.
그동안 함께한 시간들을 행복으로 가득 채워준 당신, 당신이 곁에 있음에 항상 감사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진실한 눈빛, 다정한 미소, 따뜻한 배려가 있는 당신, 그런 당신을 언제나 존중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그동안 길러주신 부모님의 사랑과
저희를 아낌없이 축복해 주시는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 앞에 서약합니다. 오랫동안 지켜온 우리의 사랑이 새로운 시작에 선 이 순간 어떤 어려움도 함께 헤쳐나갈 것을 다짐하며
서로의 인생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 평생 함께할 것을 여러분 앞에 맹세합니다.